후반에 이제 교역을 많이 하게 될 텐데, 이 대항시대는 무역하는 게임 아니겠습니까? 대부분. 이 그래서 교역할 때 이제 질문이 많이 나오는데, 비율을 저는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일 대 일 대 팔. 예, 최대한 욕심을 부립시다. 최대한 욕심 부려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원거리 항해 팁이라든지 이런 거 써가지고 항해 일자 늘리면서 최대한 이 교역 물품을 많이 실어서 팔게 되도록 하는 게 굉장히 이득을 많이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아, 다시 교역을 한번 가볼까요? 이런 거 뭐 다들 아시겠지만요. 요 밑에 요거 이제 귀찮잖아.
교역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한 번에 담기 이런 거 없으면요, 정말 누를 때마다 이 고통입니다. 최대 누르고 담기 하고 이거 고통이거든요. 한 번에 담기 하시면은 쭉쭉쭉, 어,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, 어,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추천 교역 물품, 요거는 이제 뭐 다들 아실 거예요. 대부분 아 비싸 보이는 거면 비싼 겁니다. 사실 뭐 귀금속, 보석, 이, 이런 애들이 비쌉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유명한 것들이 이제 오스만 쪽에서는 뭐 캐비어, 그 다음에 뭐 그 지중해 아래쪽 그 동지중해인가요? 그쪽은 이제 뭐 향료 이런 게 유명하죠. 어, 보통 이제 아 이거 좀 고가품 같은데 그런 것들이 비쌉니다. 왜냐면요, 비싼 것들이 어, 또 더 비싸게 팔려요. 예, 그 수익을 더 많이 벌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카리브해나 뭐 아프리카 쪽에서도 보시면 뭐 다이아몬드, 금, 은, 뭐 아니면 뭐 오팔 뭐 이런 거, 사파이어 뭐 이런 거 다들 들어본 보석들 이름들 보시면 아, 더 구매하시면 되는, 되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을 구매하시면 되겠다라고 얘기를 드리고요. 아까 주요 스텝 말씀드렸죠? 그냥 판매 전략이 제일 좋다. 그 다음이 좋다고 생각한다면 이제 뭐 그 협상, 협상을 하게 되는 협상 전략인가? 뭐, 뭐죠?
난 에스파냐 해군 장교.
어, 협상 전략. 요게 좋다고 생각해요.
아, 해적.
교환 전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뭐냐면 맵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에, 어, 돋보기 해가지고 이제 표시가 되거든요. 얘네는 뭐냐면 내 주위에 있는 도시들인데 얘네가 물건이 가격이 나와요. 이 교환 전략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스캔이 넓게 됩니다. 어, 그래서 이거 여기서는 이 가격이네, 이걸 볼 수 있는 거죠. 요거를 좀 잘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원거리 해역에서 이제 원거리 무역을 하잖아요. 그럼 내가 만약에 아비장에 팔 거냐, 엘미나에 팔 거냐. 만약 내가 여기서 들고 왔어. 콘스탄티니에서 멀리 멀리 해가지고 들고 왔어요. 근데 여기서 팔 거냐, 여기서 팔 거냐. 내 아비장 근처에서 딱 맵을 켜봤어.
아, 그럼 아니 여기로 할게요. 시에라리온이라 할게요. 이 두 개가 있어요. 그럼 내가 지금 선창에 있는 가격이 쫙 나와요. 내가 지금 송편을 이천칠십 원에 여기서 팔 수 있네. 아비장에서는 그러면 얼마에 팔까? 이천칠십 원 똑같네요, 가격이. 잠시만요. 백금 팔삼구삼, 어, 다시. 자, 백금 팔공육일. 보통 이제 멀리 있는 데가 비싸게 팔린다라는 생각이 보통 이제 기본이 되어 있는데, 가끔씩, 아주 가끔씩 가까우면서도 가격이 비싸게 팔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요런 때 이제 이 교환 전략을 보면서 팔게 되는 건데요. 일단 저는, 어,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판매 전략. 이게 판매가 가장 많은 이득을 보는 그 타이밍이기 때문에 판매 전략에서 많이 이득을, 어, 보기 때문에 여기서 판매 전략에서 더 비싸게 파는 퍼센티지를 뭐 십 퍼센트라 하면은 더 많이 팔 수 있기 때문에 이득을 많이 보는 구간이거든요. 그 판매 전략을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협상 전략. 협상 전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끔씩 이벤트 형식으로 어, 지금 이거 더 싸게 팔 수 있겠는데? 아니 뭐 비싸게 뭐, 뭐 이런 거, 어, 비싸게 팔 수 있겠는데? 싸게 살 수 있겠는데? 뭐 이, 이런 이벤트가 뜹니다. 이런 이벤트가 좀 더 잘 뜨게, 그리고 그걸 좀 더 비싸게 팔게, 아니면 싸게 사게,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협상 전략이고요. 그래서 저는 판매 전략 좀 많이 추천드립니다 라고 얘기를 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요것도 말씀 안 드렸네요. 이제 이게 그 판매를 하는 관점에 있어서 보시면은, 어, 내가 만약에 비사우, 베사스트, 시에라리온이라는 이 선택지가 있어요. 그럼 어디서 파는 게 좋을까? 라고 고려를 하신다면 관세 때문에 비사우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. 이제 이 나라 국기가 딱 있죠. 어, 보시면은 알기 쉽게 그냥 우리나라는, 어, 우리나라 땅에 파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, 될 것 같아요. 이제 레벨업이 되다 보면은 이십오 레벨부터인가 이 관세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관세를 신경 쓰자. 관세가, 어, 가장 적은 곳으로 팔자. 이게 가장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런 항해사 좋다. 아까도 거의 다 얘기 드렸는데 뭐 좋은 스탯이 있는 애들이 좋은 애들이겠죠. 근데 또 좋은 애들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판매 전략 높은 애들, 그리고 이제 내가 주로 거래를 하는, 어, 교역품을, 어, 담당하는 좀 뭔가, 어, 교역품의 이점을 가진 항해사를 하자. 보통 효과들을 보시면요, 뭘 더 많이 살 수 있습니다. 뭘 뭐 더 싸게 팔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게 있어요.
여왕의 자격을 가진 건 바로 나다.
효과를 보시면은 뭐 이런 거, 직물 거래 전문, 거래 가능성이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합니다. 아니면 뭐 거래 우대, 뭐 이런 거 계속 나오죠. 구매 할인, 어, 낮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거래 전문, 수량 증가합니다. 뭐 이런 게 있, 있거든요. 요런 거에다가 기본에 보시면, 아니 효과인가요?
요거 보시면은 이제 얘는 그 메리 스튜어트는 방적상이죠. 직업이 방적상이에요. 그 직물 관련해서 효과도 많은데 여기 보시면 요것도 있습니다. 섬유 구매 수량 증가, 직물 구매 수량 증가. 그래서 내가 뭐 직물 관련해서 사고 팔고 하는 그런 교역을 많이 한다 한다면 요런 거 직업도 체크를 하시는 게 좋겠죠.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메리앤인가요? 어, 엠블린, 엠블린.
나는 항구를 떠도는 철새라네.
제가 너무 오랜만에 게임을 해가지고 헷갈렸네. 엠블린 같은 경우가 이 보석상인데다가 이 보석상이니까 뭐 보석 관련 이런 것도 많죠. 그래서 보석상이니까 효과도 지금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요런 거 귀금속 구매 수량 증가, 보석 구매 수량 증가 이런 게 달려있기 때문에 좋을 수 있다. 저는 이제 아프리카, 카리브해 쪽 귀금속이나 보석류를 많이 어, 관리를 하기 때문에 요런 식을 담당해서 항해사를 또 체크를 하시는 게 또 좋은 방법이겠죠. 자, 요 정도까지 알아봤습니다. 이 정도 하면 이제 뭐 유튜브 영상, 어, 초보용 영상은 됐겠죠.